비록 토트넘이 1-0으로 앞서고 있었지만 경기 내용은 정반대였다. 브렌트포드는 마치 포식자가 사냥감을 몰아붙이듯 토트넘을 일방적으로 두들겼고 흐름만 놓고 보면 두세 골을 넣고도 남을 경기였다. 그러나 이 모든 판도를 뒤엎은 건 손흥민의 단 한 번의 움직임이었다. 손흥민의 예측 불가능한 플레이는 브렌트포드 수비진 전체를 혼란에 빠뜨렸고 결국 치명적인 추가 실점을 허용하게 만들었다. 브렌트포드의 거센 공세에도 불구하고 손흥민이라는 변수가 존재했던 토트넘과 그렇지 않았던 브렌트포드. 이 차이가 곧 경기 결과를 가른 결정적 요소였다. 3일 현지 시간 영국 지테크 커뮤니티 스타디움에서 열린 2024-25 시즌 프리미어리그 24라운드 경기에서 토트넘은 손흥민의 활약에 힘입어 브렌트포드를 2-0으로 제압하며 리그 4연패의 늪에서 탈출했다. 이날 토트넘은 경기 초반부터 브렌트포드의 강력한 압박에 고전했다. 공격 전개는 막혔고 유효 슈팅조차 제대로 만들어내지 못한 상황. 하지만 전반 30분 손흥민의 코너킥이 상대 수비수의 자책골을 유도하면서 경기의 흐름이 완전히 바뀌었다. 브렌트포드는 뜻밖의 실점에 당황했고 이후 후반전 들어 총공세를 퍼부으며 수비 라인을 대폭 끌어올렸다. 토트넘은 중앙선 아래로 밀려나 수비에 집중해야 했고 브렌트포드의 파상 공세는 거세졌다. 한 골 차 리드는 불안하기만 했고 추가 실점은 시간 문제처럼 보였다. 하지만 다시 한번 손흥민이 토트넘을 구했다. 브렌트포드는 모든 선수를 전진시키며 동점골을 노렸고 토트넘은 마치 파도에 떠밀리는 배처럼 흔들리고 있었다. 그러나 손흥민은 혼돈 속에서 기회를 포착했다. 상대의 높은 수비 라인을 간파한 그는 절묘한 침투와 개인기로 수비진을 무너뜨렸고 결정적인 추가골을 터뜨리며 승부의 마침표를 찍었다. 이 장면은 단순한 골이 아니었다. 그것은 손흥민의 클래스를 증명하는 한순간이었고 브렌트포드 수비진에게는 절망 그 자체였다. 경기 내내 몰아붙이고도 단 한 번의 실수로 무너진 브렌트포드는 좌절할 수밖에 없었고 결국 경기는 토트넘의 2-0 승리로 마무리되었다. 영국 현지 언론들은 경기 결과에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대부분의 매체들은 토트넘이 경기력에서 밀렸지만 손흥민이 있었고 브렌트포드는 없었다 는 점을 강조했다. 손흥민의 한 방이 경기의 흐름을 완전히 바꿔놓았고 그의 결정적인 순간마다 토트넘이 살아남았다는 분석이 지배적이었다. 손흥민은 마치 바람을 가르는 칼날처럼 단 한 번의 움직임으로 경기 흐름을 뒤집었다. 브렌트포드가 맹렬한 압박을 통해 동점골을 노리던 순간 손흥민은 예측 불가능한 플레이로 상대 수비진을 흔들었고 결국 승부를 결정짓는 쐐기골을 만들어냈다. 상대 입장에서는 온 힘을 다해 쫓아가던 경기에서 단 한 방에 무너지는 허탈한 순간이었다. 그러나 일부 팬들은 손흥민의 활약에 대해 운이 따랐다 는 의견을 내놓았다.
첫 골은 그의 코너킥이 상대 자책골로 연결된 것이었고 사르의 추가골 역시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 나온 것이라는 주장이다. 또한 브렌트포드가 스스로 무너졌을 뿐 손흥민을 과하게 띄울 필요는 없다는 반응도 존재했다. 그러나 경기의 본질을 들여다보면 단순히 운이 좋았다고 치부할 수 없는 요소들이 있다. 몇몇 전문가들은 경기 흐름이 브렌트포드 쪽으로 완전히 기울어진 상황에서 토트넘이 이를 되찾고 승리를 가져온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라고 분석했다. 특히 원정 경기에서 홈팬들의 일방적인 응원 속에서 흐름을 뒤집는 것은 더 어려운 일이다. 브렌트포드는 경기 내내 토트넘을 압박하며 슈팅과 세트피스를 양산했고 경기 데이터를 살펴보면 브렌트포드의 기대 득점 xG는 2.06이었던 반면 토트넘은 0.86에 불과했다. 이는 손흥민이 만들어낸 몇 차례의 찬스가 없었다면 토트넘의 공격은 사실상 존재하지 않았다는 뜻과 같다. 실제 슈팅 수에서도 브렌트포드는 20회를 기록하며 토트넘 13회보다 2배 가까이 앞섰다. 토트넘이 브렌트포드의 슈팅을 막기 위해 11번의 파울을 범한 반면 브렌트포드는 절반 수준인 5회의 파울만 기록했다. 세트피스 획득 횟수에서도 브렌트포드가 11회의 프리킥을 얻은 반면 토트넘은 단 4회에 그쳤다. 경기 전체적으로 브렌트포드가 압도적인 흐름을 가져갔다는 점은 숫자만 보아도 명확했다. 후반 68분 토트넘은 지친 비수마를 빼고 사르를 투입하는 결정을 내렸다. 당시 경기 상황을 고려하면 토트넘의 수비진은 한계에 다다른 상태였고 중원에서 상대 압박을 이겨낼 체력이 절실한 순간이었다. 사르는 후방을 보호하면서 공격진에게 공을 운반하는 임무를 맡았지만 최근 경기력 저하로 인해 경기 내내 활약이 미비했다. 그렇다면 이 교체는 올바른 판단이었을까? 결과적으로 보면 사르가 결정적인 추가골을 넣으며 경기에 마침표를 찍었다. 하지만 과정 자체를 놓고 보면 그의 투입이 즉각적인 경기력 향상으로 이어졌다고 보기 어렵다. 수비적인 안정감을 더하려는 교체였지만 경기 흐름이 오히려 브렌트포드 쪽으로 더 쏠리며 위기의 순간들이 이어졌다. 결국 사르의 골이 터지며 승리가 확정되었지만 이 교체가 성공적이었는지는 평가가 엇갈릴 수 있는 부분이다. 많은 팬들이 갸우뚱할 만큼 토트넘이 일방적으로 밀린 경기였다. 점유율도, 슈팅 숫자도, 경기 흐름도 모두 브렌트포드의 것이었고 언제 동점이 되더라도 전혀 이상하지 않은 상황이었다. 그러나 종료 5분을 남긴 후반 85분, 손흥민의 한순간의 마법 같은 패스가 경기 양상을 완전히 바꿔버렸다. 브렌트포드의 압박을 깨고 침투하는 사르를 본 손흥민은 미친 듯한 킬패스를 찔러줬다. 그리고 사르는 이를 완벽한 마무리로 연결하며 2-0을 만들었다. 한순간에 경기 흐름이 뒤집혔고 브렌트포드는 추격 의지를 상실했다. 일부 팬들은 이런 플레이를 보면 손흥민이 토트넘 본체라는 말이 괜히 나오는 게 아니다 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단순한 어시스트가 아니라 토트넘에서 손흥민만이 할 수 있는 패스였다는 점에서 더 특별했다. 몇몇 전문가들은 손흥민의 패스가 언뜻 보면 쉬워 보일 수 있지만 토트넘에서 저런 패스를 할 수 있는 선수는 손흥민이 유일하다고 분석했다. 손흥민의 플레이가 더욱 돋보이는 이유는 토트넘의 다른 선수들이 기본적인 패스마저 제대로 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이다. 이들은 한 가지 사례를 예로 들었다.
최근 FA컵 5라운드 경기에서 브레넌 존슨이 앞 공간으로 침투하는 베르너에게 패스를 넣는 장면이 있었다. 당시 경기장은 인조잔디였기 때문에 공이 천연잔디보다 훨씬 더 빠르게 구르는 환경이었다. 하지만 존슨은 이를 계산하지 못한 채 천연잔디에서 차듯이 패스했고 결국 공이 베르너에게 제대로 전달되지 않으며 찬스가 무산됐다. 그러나 손흥민은 이러한 경기장 환경 차이를 정확히 파악하고 있었다. 예를 들어 레길론이 좌측에서 오버래핑을 시도할 때 손흥민은 단순히 공을 찔러주는 것이 아니라 밑둥을 찍어 차서 공이 빠르게 흐르지 않도록 조절했다. 이 차이가 언뜻 보면 사소해 보일 수도 있지만 이런 디테일 하나하나가 손흥민과 토트넘 동료들 사이의 축구 지능 차이를 극명하게 보여주는 요소다. 이날 경기에서도 토트넘 선수들의 패스 미스가 결정적인 찬스를 날려버린 장면이 여럿 나왔다. 전반 15분 제드 스펜스가 히샬리송의 침투를 보고 전방 빈 공간으로 패스를 시도했다. 하지만 패스 강도를 잘못 조절하면서 공이 곧장 골키퍼 정면으로 가버렸고 히샬리송은 아쉬움을 삼킬 수밖에 없었다. 이처럼 패스 하나가 경기 결과를 바꿀 수 있는 것이 축구다. 특히 원정 경기에서는 경기장의 잔디 상태가 원정팀에게 불리하게 작용하는 경우가 많다. 이는 단순한 환경 문제가 아니라 공의 구름 속도, 바운드의 높낮이, 심지어 선수들의 움직임까지도 영향을 미치는 요소다. 손흥민처럼 빠르게 상황을 파악하고 환경에 맞는 패스를 공급할 수 있는 선수는 프리미어리그에서도 흔치 않다. 토트넘이 이러한 축구 지능을 가진 선수를 제대로 활용하려면 주변 동료들이 더 나은 패스 능력을 갖추고 손흥민이 패스를 받는 위치에서 플레이할 수 있도록 전술적으로 변화가 필요하다. 토트넘이 브렌트포드의 압박에 시달리며 언제 동점골을 허용해도 이상하지 않은 경기였다. 그러나 단 한 번의 플레이, 손흥민의 킬패스가 모든 흐름을 바꿔놓았다. 후반 85분, 침투하는 사르를 정확히 본 손흥민은 힘을 뺀 듯한 부드러운 패스를 찔러줬다. 공은 사르가 뛰는 방향과 속도를 완벽하게 맞춘 채 정확한 공간으로 흘렀고 사르는 이를 깔끔한 슈팅으로 연결하며 2-0을 만들었다. 이 순간 경기장은 얼어붙었다. 브렌트포드 선수들은 맹렬히 추격하던 흐름이 단 한순간에 끊겨버렸고 그들의 표정에는 절망과 허탈함이 스쳤다. 반면 손흥민의 패스를 본 팬들은 이래서 손흥민이 토트넘 본체라는 말이 나오는 것 이라며 감탄을 금치 못했다. 이 패스가 더 놀라운 이유는 단순히 어시스트를 기록했다는 점 때문이 아니다. 전문가들은 이 패스가 공간을 이해하는 지능이 극도로 높은 수준이 아니면 나올 수 없는 플레이라고 분석했다. 손흥민은 단순히 사르가 뛰는 방향만 본 것이 아니다. 그는 다음과 같은 요소들을 순간적으로 계산했다. 1. 사르의 침투 속도. 2. 상대 골키퍼가 나오는 방향과 속도. 3. 수비수들이 사르를 막으려고 몰려들면서 공간이 좁아지는 상황. 4.
패스를 너무 강하게 주면 키퍼가 먼저 잡고 너무 약하게 주면 수비가 차단할 수 있다는 점. 결국 손흥민은 공이 사르가 도착하는 순간에 정확히 닿도록 힘을 조절해 찔러줬다. 이는 단순한 패스가 아니라 천재적인 공간 이해력이 만들어낸 완벽한 결정이었다. 실제로 이 패스의 기대 득점 X 값은 0.26이었다. 이는 0.3에 가까우면 사실상 완벽한 노마크 찬스라는 의미로 손흥민의 패스가 얼마나 결정적인 기회를 만들어냈는지를 수치로도 증명해준다. 전문가들은 또한 손흥민의 패스가 더욱 특별했던 이유로 홈팀과 원정팀의 잔디 적응력 차이를 꼽았다. 홈팀은 같은 경기장에서 꾸준히 경기를 치르기 때문에 잔디 상태를 정확히 파악하고 있다. 반면 원정팀은 잔디 상태에 익숙하지 않아 패스 강도 조절에 애를 먹는 경우가 많다. 예를 들어 앞서 제드 스펜스가 히샬리송에게 전방 패스를 넣을 때 그는 패스의 강도를 잘못 조절하며 찬스를 무산시켰다. 반면 손흥민은 잔디 상태와 공의 속도까지 계산하며 정확한 힘으로 패스를 보냈다. 이 차이는 사소해 보일 수 있지만 결국 경기 결과를 바꾸는 결정적인 요소였다. 손흥민의 패스는 단순한 어시스트가 아니었다. 그것은 경기의 흐름을 완전히 뒤집어 놓은 한방이었고 브렌트포드의 총공세를 무력화시킨 결정적인 순간이었다. 축구에서 패스 하나가 팀의 운명을 가를 수 있다는 사실을 손흥민은 다시 한번 증명해 보였다. 상대의 수비 라인은 높은 위치까지 올라와 있었고 동점골을 넣기 위해 총력을 기울이던 브렌트포드는 언제든 득점을 만들어낼 수 있는 분위기였다. 그러나 손흥민은 이러한 흐름 속에서도 침착함을 잃지 않았다. 그의 패스는 단순한 공간을 향한 연결이 아니라 축구 지능과 경험이 집약된 예술적인 플레이였다. 사르의 움직임, 상대 수비수들의 위치, 그리고 골키퍼의 동선을 모두 읽어낸 후 그는 공의 속도를 조절해 정확한 타이밍에 패스를 보냈다. 브렌트포드가 경기장을 지배하고 있었지만 손흥민은 단 한 번의 패스로 경기를 마무리 지었다. 이것이야말로 손흥민이 있었던 팀과 없었던 팀의 차이였다.